생각보다 폭이 굉장히 좁은데요? 울차킹이 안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각이요, 생각보다 좀 높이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갖다가 물론 지금부터 해봐야 되기는 하겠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수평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로 올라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쉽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와, 안 들어가네? 아, 이거 울차킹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있죠. 지금 일단 요렇게 높이 올라와 있는 것도 문제기는 하지만 애초에 트렁크 사이에 폭이 너무 좁아서 울트라 차박킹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어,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차박이 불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전에 아이포 엠오십 같은 경우에도 요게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쉬웠었는데요. 투어링은 아마 가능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예전에 삼 시리즈 엠쓰리 투어링에는 충분히 들어갔었는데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같은 경우에도 들어갔었는데 일반 세단 모델에서는 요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네, 이게 울차킹이 안 들어갑니다. 아, 너무 안타깝네요. 아이파이브나 오삼공이 같은 차량들은 충분한 배터리 공간을 갖고는 있지만, 용량을 갖고는 있지만 차박킹은 불가능하다. 오늘의 짧은 영상 끝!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